그 내가 느끼는 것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사람들도 아마 조각가들도 조금은 느끼면서 이 페루아노들의 표정들을 지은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모르겠어. 내가 그렇게 보고자 해서 보는지 모르지만 지금 이, 이 동상도 입을 보세요. 입을. 뭔가 화가 난 듯한 그런 표정. 좀 이렇게 어, 행복해하지 않는 약간 우울해 보이는 그런 페루아노들의 표현들이 나타나죠. 자, 또 보십시오. 이 아주머니 상도 마찬가지 보세요. 자, 보세요. 제가 시골 마을을 다니면서 많은 페루아노들과 어, 많은 페루아노들을 봤지만 대부분 이런 표정을 짓고 있어요. 실제로 어, 밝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다가서서 얘기하고 이러면 뭐 또 굉장히 순박하고 그런 건 있는데 어쨌든 뭔가 고단한 삶을 사는, 참 그 저는 뭐 어느 나라 사람들의 민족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게 민족이 뭐 원래 그런 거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나라의 사람들의 성향이나 기질은 토질, 지형, 천산물, 기후 이런 등등의 자연적 조건, 물론 나중에는 이제 역사적, 사회적 여러 조건들도 가미가 되겠죠. 그러나 가장 바탕이 되는 것은 그런 자연적 조건. 특히 저는 음, 자관 그 안데스 산맥 시골 마을, 시에라 지역, 셀바 지역을 다니면서 그런 것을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은 표정들이 어둡고 밝지 않은, 그리고 그래서 아이 컨택을 해도 사람들이 뭔가 아, 어두운 그런 표정들을 잘 지어요.
Hola.
Hola.
De Perú, Restaurante Pamela.
Peru, bienvenido Peru. Ah, qué hermosa.
Gracias.
아, 자, 안녕하세요. 세계 자전거 여행자 이성구입니다. 오늘은 페루아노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남미 여행을 이제 시작한 게 코로나 직전 삼 개국, 멕시코, 콜롬비아, 에콰도르 삼 개국을 하고 다시 콜롬비아, 에콰도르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못 돌아갔고, 지금 다시 이제 각 나라마다 삼 개월씩 지금 여행을 계획하고 다니고, 저는요 페루아노들이 이 정도로 콜롬비아 애들하고 다른지를 몰랐습니다. 그 에콰도르 애들도 조금은 다르거든요. 다른 남미 나라에 비해서. 페루아노들은 매우 다릅니다. 페루아노들의 어떤 특징을 좀 비판적인 태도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결론은 저는 페루아노들이 싫습니다. 아, 싫어요. 이제는 지쳤어. 하, 저는 페루에 와서 이 말을 계속했습니다. 애증이, 애증이, 양가감정이, 애증의 양가감정이 지나칠 대로 극단적인 나라다. 그 자연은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러나 사람들, 페루아노들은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싫었어요. 그 싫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각 나라마다 특징이 좀 있잖아요. 뭐, 아, 물론 뭐 어느 나라를 가든 좋은 놈 있고 나쁜 놈 있잖아요. 뭐 이번에 저 쿠스코 갔다가 오는데 그 러시아 애 하나가 내한테 장난을 치더라고요. 저 처음 봤습니다. 세계 여행하면서 러시아 애들 만난 것 중에, 만난 놈들 중에 남자놈, 여자 말고요. 남자가 상대방에게 먼저 웃는 모습을 하는 것은 그거는 멍청하고 바보스러운 거라고 걔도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러시아 애들 굉장히 무뚝뚝하고 아주 짜증나게, 짜증날 정도로 괴팍한데, 안 녀석이 저한테 장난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농담으로 너 러시아 아니지? <laughs> 그랬어요. 음, 대부분 러시아 애들은 어? 딱 이러고 강하게 맞춰 있을 텐데 너는 그렇지 않아서 내가 넌 아무래도 의심이 간다 했더니 막 웃더라고요. 지 여자친구도 좋아하고. 근데 어쨌든 일반적인 겁니다. 일반적인 거. 일단 멕시코 애들은 농담을 정말 많이 합니다. 걔들은 뭐 입만 열면 농담이고 야한 얘기해요. 어, 아주 그 저 우리나라로 치면은 좀 음담패설을 정말 즐기는 애들입니다. 그리고 그 저 chingada <laughs> 그, 그 퍽, 뭐, 퍼킹, 우리 우리나라로 치면 졸라라는 말인데 그게 이제 chingada입니다. Chingada. 뭐 말만 깔끔하다 chingada chingada 하면서 아주 그냥 뭐 chévere 하고 막 아주 그냥 그, 그 극단적으로 농담을 좋아하고 장난스럽죠. 콜롬비아, 아, 경쾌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직 안 가봐서 뭐 근데 이제 여행하다가 만난 애들 있잖아요. 뭐 브라질 애들, 아르헨티나 애들, 아, 경쾌합니다. 라티노 다워요. 어? 근데 일단 페루아노들은 지나칠 정도로 무뚝뚝하고 보수적이에요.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어둡습니다, 한마디로. 아, 물론 뭐 제가 이제 그 쿠스코에서 오는 길에 여자애 하나를 봤, 만났어요. 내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딱히 첫인상이 이거였어요. 아, 페루아노들 여러분들 페루 여행 와가지고 길 가다가 인상들 보세요. 대부분 이 모양입니다. 입이. 이, 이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좀 그런 편이죠. 이제 근데 그래서 아, 막 또 짜증이 좀 나고, 아씨 왜 내한테 저렇게 무뚝뚝한 표정을 짓지? 근다고 내가 뭐 걔들이, 걔들이 내한테 뭐 먼저 막 이렇게 환대 그걸 바라는 건 아닙니다. 적어도 뭐 오해를 할 정도의 표정을 지으면 안 좋잖아요. 우리나라 지하철 타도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외국인이 이탈리아 애가 만약 한국 오면 그런 감정이 좀 느껴질 것 같은데 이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더 심합니다. 그러니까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굉장히 드문 나라 같아요. 저는 페, 저 워낙 뭐 옛날 논술 강사를 좀 오래 했고, 그래서 어딜 가든지 뭐 이렇게 그 사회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 원인을 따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기회를 많이 갖습니다. 저는 결론 내렸습니다. 인성, 민족성이라는 것은 원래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아주 잘못된 거예요. 어, 뭐 우리나라 사람들 게으르다, 옛날에 코리안 타임이란 말 있었잖아요. 옛날에 우리나라에 있었습니다. 약속 안 지켰어요. 그때는 시계가 없는 시절이니까. 에? 거의 뭐 예를 들어서 술시에 만나자 그러면 술시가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그 시간을 제대로 안 지키죠. 이 남미 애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이 시계가 있잖아요, 지금요. 시계 있는데 요 멕시코, 콜롬비아, 에콰도르 애들, 저 페루도 마찬가지고 약속하잖아요. 그러면 한 시간 정도 늦게 오는 거는 뭐 아주 그냥 떳떳합니다. 떳떳. 인도는 그건 뭐 그거는 말하지 않을게요. 그거는 더 이상 얘기할 가치도 없는 나라입니다. 기차가 열두 시간 연착이 보통입니다. 어쨌든 왜 그럴까? 일단 남미 전체 중에서 지금 아르헨티나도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거든요. 그러나 저는 아르헨티나를 다르게 분석을 합니다. 거기는 백인들만 있습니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구십구 퍼센트 가까이가 백인들만. 여기는요, 제가 조사한 바로는 모레나나 인디헤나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뭐 민족성이라는 것, 문화라는 것, 이거를 제 나름대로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문화란 자연적 조건, 천산물, 기후, 토질, 지형 등에 의해서 인간의 노력을 더하여 나타난 결과물 또는 그 과정에서 갖게 되는 것들을 우리는 문화라 칭하고, 대부분 나라의 국민성은 그 문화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특성이 나타나기 쉽다라고 저는 나름 규정을 합니다. 필리피노들 게으를 수밖에 없습니다. 걔들 안 굶어 죽어요. 바나나 뚝뚝 떨어지고 뭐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굶어 죽진 않으니까. 그리고 덥잖아요. 더우면 게으르지, 게으르죠. 게으 더운데 뭐 부지런할 필요가 뭐 있어. 힘들죠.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페루인들의 이 우울함, 뭔가 미소를 잃은 듯한 그 모습들, 그리고 아주 다른 남미에 비해서 보수적인 성향을 지닌 특징, 그리고 좀 무식합니다. 국민 교육 수준이 그렇게 높은 편 아니에요. 그런 등등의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페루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많이 가난한 나라입니다. 저는 지금 솔직히 좀 걱정이 되는데, 다음 나라가 지금 볼리비아인데, 볼리비아는 여기보다 더 가난하대요. 근데 아우, 페루에서 사람들한테 지쳤는데 볼리비아 가서 더 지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좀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기가 따끄나라는 도시예요. 바로 그 페루와 칠레 국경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제가 저 산티아고에 친구가 있어서 걔한테 제 자전거 짐의 일부, 지금도 지금 짐이 엄청난데 더 있습니다. <laughs> 이, 이, 이 팔 개월을 뭐 봄, 여름, 뭐 가을까지, 겨울까지 다, 다 다녀야 되니까 옷들도 뭐 계절마다 준비를 다 해야 되니까 짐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지금 겨울 대비용 물건들은 지금 못 갖고 다닙니다. 무거워서. 그래서 이것도 해도 지금 막 자전거가 짜부러질 <laughs> 정도인데, 그래서 산티아고에 있는 친구한테 지금 짐을 붙이려고 여기 온 거예요. 그래서 요 도시에서 국경을 건너면 바로 칠레예요. 아리카라는 도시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좀 알고 있었죠. 페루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근데 그 아리카 분위기, 자연적 조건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도 시에라 사막 지역에 있는 작은 도시고, 그 아리카도 사막 지역에 있는 해안가에 있는 도시예요. 사람들이 너무 달라요. 너무 다릅니다. 경쾌해요 일단. 그리고 친절하고, 그리고 운전 습관 아주 좋아요. 뭐 스페인만큼 좋지는 않았지만은 매너가 되게 좋습니다. 그 여러분들 나중에 좀 이따가 제가 영상을 찍을 건데, 이 도시요, 이 도시 따끄나, 이 지금 나중에 그 한번 동, 영상을 한번 따로 보여드릴게요. 안경점, 치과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처음에 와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이 나라는, 이 도시는 왜 이렇게 안경점하고 치과만 있어?
이 도시 사람들이 뭐 특히 눈이 안 좋나? 이빨이 많이 아픈가? 근데 그게 아니에요. 칠레가 물가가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칠레하고 페루가. 제가 지금 여기에 괜찮은 호텔에 백소를 주고 좀 있었는데 작업한다고 뭐 한 삼만 칠천 원 정도거든요. 아침 포함. 조식 아주 좋았어요. 조식이 뭐 간단한 게 아니고 뷔페식으로, 인터내셔널 뷔페식으로 상당히 뭐 제대로 먹게끔 했는데도 불구하고 삼만 칠천 원, 삼만 오천 원 정도였거든요. 건너편 아리카 아주 엉망이었어요. 아침도 안 주고 뭐 그냥 뭐 방도 아주 어설프고, 여기에 비하면 여기가 쓰리 스타면 거기 원 스타도 안 될 정도의 후진 호텔방인데 가격은 거기가 더 비쌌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페루 칠레 애들이 주말이 되면 복작복작할 정도로 여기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다가 어느 그 dentist, 그 저 치과 의사한테 바깥에 앉아 있길래 물어봤어요. 여기 왜 이렇게 치과가 많냐 했더니 어, 현지인들을 위한 게 아니고 칠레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너무 얘기가 좀 긴, 긴데 이 얘기가. 그래서 이제 두 도시를 비교를 할 수 있었죠. 극단적으로 다릅니다. 극단적으로. 저는 이제 나중에 이거를 자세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제가 아르헨티나까지 여행을 다 마치고 난 뒤에 그 제 이론이 맞을지 안 맞을지에 대해서 나중에 영상을 제작을 하기로 결정을 할 거예요. 아르헨티나를 직접 가보고, 저는 뭐 관념적인 얘기를 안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 제가 읽은 책 제레미 리프킨의 육식의 종말, 그 제레미 리프킨이 육식에 대한 책들을 많이 썼거든요. 그분 책을 읽고 아 이게 맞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 일단 결론부터 제가 나중에 더 분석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건 한번 영상을 찍을 건데, 결론은 뭐냐면 왜 아르헨티나에는 백인이 많고 칠, 페루에는 없는가? 바로 고기 때문입니다. 페루에는 고기가 별로 없습니다. 맛이, 맛있는 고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르헨티나는 나중에 제가 그, 그 칠레하고 페루를 저 아르헨티나를 갔다 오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을 건데, 아, 칠레의 백인 비율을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남부로 가면 갈수록 백인이 많습니다. 북부에는 백인이 별로 없고 모레노가 좀 더 많습니다. 왜 아르헨티나에는 다 백인일까요? 왜 페루에는 거의 다 인디헤나나 모레나들만 있을까요? 그건 바로 제레미 레프킨이 말한 육식의 종말의 책의 이론을 근거로 제가 몸소 직접 체험, 직접 여행을 하면서 느낀 점이 바로 뭐냐면 페루는 고기가 맛이 없습니다.
음, 여러분들 지금 제가 딱 끝나와서 어, 어제 저녁에 그 김치찌개 돼지고기 좀 끓여 먹으려고 제 호텔 주변 한 반경 삼, 사 킬로미터를 다 뒤졌거든요. 돼지고기를 파는 집이 없었습니다. 딱 한 군데 있었는데 냉동돼지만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좀 괜찮은 슈퍼에 가잖아요. 쇠고기는 다 어디에서 왔냐? 아르헨티나에서 옵니다. 여러분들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할 건데, 대항해 시대가 왜 발생했냐? 그 가장 큰 원인은 딴 거 아닙니다. 후추 때문이죠. 후추. 고기에 후추 뿌려 먹으니까 맛이 기가 차니까 이놈들이 그놈 후추 구하러 인도를 찾아가다가 이 대항해 시대를 시작한 거게 됩니다. 고기에 환장한 놈들이에요, 유럽 애들은. 여러분들 지금 이거 무조건입니다. 그 제레미 리프킨 책을 읽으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고, 유럽인들이 세계를 떠나서 식민지를 삼은 나라들, 그리고 철수한 나라와 철수하지 않고 거기에 사는 나라의 비율을 따져보면 다 육식을 즐길 수 있는 나라는 전부 다 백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 아르헨티나에 백인이 많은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호주, 뉴질랜드에 왜 백인이 많냐? 왜 인디애나, 인디언들 다 죽였냐? 다 그겁니다. 미국 마찬가지예요. 캐나다 조금은 좀 분석이 안 되는데, 어쨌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연이, 아, 여러분들 페루의 자연은요, 저는 그 옛날 그 박종홍 선생이 쓴 그 한국의 미라는 글이 있는데 그분의 분석은 정말 탁월했습니다. 한국의 자연은 사람을 위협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안데스의 산맥은 사람을 위협한다. 그래서 이 험악한 안데스의 페루는 사람들이 거기에 찌들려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depress 돼 있고 불만을 품고 뭔가 사회적으로 아직 열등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후진국도 돼 있고 이런 등등의 여러 자연적 조건과 문화적 요인 등에 의해서 페루인은 어둡다. 그래서 저는 페루아노들이 별로입니다. 아, 여러분들 인생 이왕 사는 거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더 좋잖아요. 제가 스페인 빠돌인데 제가 안달루시, 저는 어, 아내의 허락만 있다면 저는 무조건 안달루시아에 가서 투자 이민해서 거기 살고 싶은 사람이에요. 아, 안달루시아의 애들 경쾌합니다. 아, 이탈리아는 너무 힘듭니다, 제가. 근데 안달루시아 지방 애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왕이면 옆에 사람들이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게 좋지, 뭔가 우울하고 슬프고 뭐 짜증내고 뭐 운전 거칠게 하고 어?
사회 시스템 열악하고 이런 나라에 내가 왜, 아, 저는 페루는 자연만 좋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좀 과장된 얘기인지 아니면 너무 과장된 분석인지 모르겠는데, 아, 물론 페루아노들 중에 아주 친절하고 좋은 애들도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제가 느낀 페루아노들은 저는 좀 별로였어요. 저는 뭐 페루에 살고 싶은 마음은 일도 없습니다. 아무리 안데스가 멋있고 뭐 질식할 것 같은 행복을 준다 하더라도 저는 이 페루의 사회적 시스템, 사람들의 삶의 태도 이런 것들이 너무 싫었습니다. 아, 어떤 사람은 그 페루아노들이 그런 특징이 있다고 내가 얘기를 했더니 한국 교민 한 분이 뭐 배운 것이 좀 부족하고 어, 아직 외부의 문화를 많이 접하지 못해서, 그리고 근데 사람들 순수해요 라고 하길래, 아, 그건 저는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네. 뭐 저는 근데 그분이 페루 시골 마을을 제대로 안 다니신 분이거든요. 어, 뭐 제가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라 저는 페루, 페루 시골에 가서 그 자전거 여행이 좋은 점이요, 그 시골을 많이 다니거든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정말 순수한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근데 제가 페루에 와서 느낀 바로는 페루 시골 사람들 별로 순수하지 않습니다. 음, 조금은 지나칠 정도로 돈을 밝힙니다. 조금은 불편한 것들이 많은 사회입니다. 좀 많이 가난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자관 페루아노들이 그러니까 질박하다는 말이 있거든요. 질박? 그 질박하다는 말을 사전에서 뭐 순수하게 순박하다? 뭐 이런 걸로 소개를 하던데, 어, 그런 단어로 끝낼 건 아니에요. 어, 조금은 유치하고 본능에 충실하면서 아, 순박하지만 탐욕스러운 본능을 다 가지고 좀 찌질하게 하는 행동도 서슴없이 해가면서 아, 세련되지 못한 그런 사람들 등등, 뭐 자꾸 문맥 속에서는 그렇게 이해되는 말이 질박하다거든요. 상당히 적절한 말 같아요, 페루인들에게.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제 나름대로 느낀 페루아노들의 특징, 어, 제법 긴 시간 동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사람들마다 다 다르니까요. 뭐 제가 무조건 옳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그 자전거를 끌고 어, 육십, 아, 지금 팔십삼 일, 팔십삼 일 동안 다니면서 느낀 페루아노들에 대한 저의 감정을 한번 솔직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 Hasta pronto.